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울산큰고래 gta five 초대형 원 데스런! 엄청 큰, 엄청 큰 이 원에서 달리는 팀이 있고 위에서 장애물을 떨어뜨리는 팀이 있습니다. 달리는 팀은 장애물을 피해서 목표 지점까지 가고 스나이퍼 팀을 죽여버리면 됩니다. 스나이퍼 팀은 장애물을 떨어뜨려서 러너 팀을 죽여버리면 됩니다.
아니.
아, loser.
난 고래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어, 근데 이, 이 팀 조합은 되게 생소한데?
형, 저희 팀 loser예요.
그러게요.
루도빅 저퍼리.
루도빅 저퍼리? Loser.
아, loser.
야.
Loser. 야.
아, loser.
아, loser다.
Loser.
아,
loser.
아, 쿰척?
아, 뭐, 해보자.
우리 팀 왈도 있어 망했어.
와, 저기 자동차 진짜 별의별 게 다 있네. 이건 눈치 싸움이야. 이건 먼저 가면 불리한 거야.
어디가 저?
그럴 리가 그럴 리가 가 가 가 먼저 가. 저 형 말 들을 필요 없어.
먼저 가면 날치 형 조심하세요.
피해, 피해.
어, 이 차를 타고 올라가서 다시 컨테이너 밟고.
아!
뭐야? 방금 내 앞에 있던 사람이 떨어졌. 아, 뭐야! 아, 아파! 와! 와, 앰뷸런스 맞고 죽었어. 야, 앰뷸런스는 사람 살리는 거 아닌가요?
어, 잠깐만, 나 쓰나한테 떨어지고 있어. 아, 네.
아, 저희 팀 광탈이고요. loser는 저희가.
내가 이 팀의 미래.
하로야.
예.
먼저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저희 천천히 가죠.
그래? 어, 앰뷸런스다.
아, 우리 팀이 loser라 가지고 내가 떨어졌어.
야, 여기 누구 정비하고 있는데?
뭐야?
아, 여기에 여기 타이어가.
아, 이 사람 토니 스타크네.
토니 스타크네.
뚝딱뚝딱.
팬이에요.
아, 예, 감사합니다. 그냥 지나가세요. 저 못 본 척 해주세요.
아, 예.
총 쏜다, 총 쏜다, 총 쏜다.
야, 토니 스 토니 스타크도 보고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뭐하냐?
저 트럭 밑에 한 명 더 있는데.
이거는 다 <laughs> 그래요?
음. 네, 잘 가요.
잠깐 얘들아, 우리가 힘을 합쳐야 돼, 그때야.
죽방 때려, 죽방 때려, 타로야. 지금이야, 박냄 죽여.
꺼져.
그렇지. 아, 타로야.
아, 역시 이십.
너의 할 일은 다 했다.
야, 저거 백 퍼센트 몸무게 실어서 때렸다.
들어가라. 어, 레알이 저거 터진다, 레알아! 아, 이런 이런 이런. 우리 팀은 이래서 노답이다.
잘해.
알.
뭐야, 왜 다 죽었어 우리 팀?
나 몰라, 나 불기둥에 푸시 받고 넉백 받았어.
이겼어.
레알이한테 왜 죽었냐고 물어볼 건 아니잖아?
왜 이때까지 살아있었니?
야, 그냥 그러려니 해.
왜 이때까지 살아있어?
그러려니 해.
왜 살아있었어? 난
그러니 해.
그냥 레알이잖아.
아니 아니
우리 팀 스나군.
이거는 일바로 가면은 일바로 죽기 때문에.
여기 집에서 대기.
그럼 제가 일바로 가죠?
네, 잘 가요.
죽여.
어, 우리 팀인데? 형, 그러지 마요!
왜 그래요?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어, 방금 내가 죽은 앰뷸런스다. 뭐야? 방금 방금 뭐야? 방금 왜 저래 왜 저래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야, 출산의 고통이야? 어? 벌써 나올 때가 됐나?
저팔 뛰어야 돼. 여기 터진다.
박냄이 진짜 오진다 너.
삼 번은 안전합니까?
삼 번 안전합니까?
뭐, 뭐 했어 박냄이?
밀었어.
어, 후라 잘가. 뭐야, 저걸 사러?
진짜.
어, 후라 형 떨어진 걸.
어, 후라 잘가.
어, 떨어졌다. 목숨이
와, 진짜.
안 가고 있었는데.
바로 앞에서 사람이 죽는 걸 보니까 정말 기분 좋다.
어, 나 불쌍하게 죽어 있어.
그래요.
응?
여긴 제가 먼저 갈게요.
어, 그래, 먼저 가라 골프공. 야, 뒤에 애들은 우리가 담글 테니까 먼저 가라.
터트려라.
This is Sparta!
잠깐만요.
뭐야?
<laughs> 네.
타로 왜 죽은 거야?
뭐야, 타로는 왜 죽었어?
야, 안 되겠다. 루도빅, 너랑 나랑 동맹해야겠다.
왜 죽었어?
네.
너랑 나 둘밖에 안 남았다.
저펄이 어디 갔어요?
그러게.
죽었어요.
저펄이 어디 갔냐?
죽었어.
야, 총 쏘지 마. 그러는 거 아니야.
아, 누가 자꾸 사람 맞춰.
가자, 가자. 도비야, 가자. 일단 여기를 넘고 여기를 넘고.
싸우는 순간에
나랑 나 왜 여기 있어?
음, 여기를 넘고.
아, 누가 차 쏴서 터뜨리려고 해.
아, 저 차 쏘지 마. 불안하잖아. 일단 저기 넘어야겠다, 빨리.
빨리 넘어.
어, 터지다. 불났나?
아니, 난 안 보이는데. 아, 뭐야 이 변압기는. 아, 이 변압기는. 아, 뭐야?
어, 어,
야. 야, 루도빅이 방금 나 몸통 박치기 갖고 떨어뜨린 거야?
제 모, 제 백 퍼센트 몸무게를 실어서 했다.
떨어진 차에 도빅이 형의 몸무게를.
야!
나도 난다.
너 뭐야? 너 롱스톤이야?
당구 당했어요, 당구.
와, 도비.
바람에 날아갔어요.
바람에 날아갔다고? 이누야샤야?
형이 그렇게 가벼워서.
야수, 야수.
야수오세요?
아,
바람에 날아갈 정도.
바람을 맞아라. 어, 이번엔 스나이퍼다.
강림했다.
좋아, 고통스럽게 만들어주지.
좋아, 나는 울큰고에게 맡기지.
고통이 뭔지 보여주지.
좋아, 난 달린다.
달려라!
고통.
간다!
떴어.
어디가 시작이야, 근데?
야, 앞에서 꺼져!
아, 저기가 시작이구나.
앞에서 알짱거려, 이제.
고통.
내가 내가 그의 봉인을 풀었다.
꺼져라. 야! 어디 따이고 싶지 않으면
앰뷸런스. 어?
형, 형 같은 팀이 그런 거잖아요. 왜 저희한테 그래요?
응,
꺼져라.
따따따라라.
빨리 안 가면은 아킬레스건 쏜다.
네, 알겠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고동.
어, 저 터질 것 같아.
돈, 돈.
어,
파괴 망.
아이고, 하나 떨어졌고.
저퍼리 클라스.
오, 둘 떨어졌고요.
와, 근데 저퍼리 진짜 불쌍하게 죽었다.
저버리잖아요.
아, 좀 연기, 연기, 연기 나요. 형, 형, 좀 연기 나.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갈- 어, 잠깐만. 이건 터질 이건 이거는 금방 터져.
야, 이거 앞에 거 금방 터질 것 같아.
이거는 금방 터져.
형, 옆으로.
왈도쿤 하늘을 날고 있어. 거의 이적이야.
꺼져! 내가 간다! 야!
오, 좋아. 패기 좋은데. 뭐 사모장 왜 떨어지는 거지?
모장이 떨어졌어.
발을 헛디뎠네요.
옆에 누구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아, 정말 발 헛디디면 죽는 세상. 안녕 세상아.
지금. 지금.
볼더 군. <laughs> 예상했지, 예상했지.
야, 불났어, 불났어. 박내마 돌아와.
네, 네, 피존 돌아갑니다.
피존이냐?
비선 돌아갑니다.
야, 네가 지금 들고 있는 걸로 조져.
섬유유연제 같은 녀석. 자, 다음은
결계인가.
다음은 후란가. 아, 누가 저거 쐈어?
누구야 저거 쏜 사람?
입니다.
야, 막 쏘지 마.
그래.
형이네, 나치 형이네.
작업을 치던가.
이야, 이야, 이야.
후라야, 야, 그거 안 건드릴게, 빨리 가. 안 건드리니까 지들이 떨어져.
뭐야?
이거 뭐 손 안 대고 고풀기네. 아, 저거 왜 쐈어? 누구야?
아, 누구야?
저들의 말을 믿지 마. 저들은 안 쏜다고 했어.
내가 내가 봤을 때 방금 거 타로였다, 그지?
뭐야?
네.
어, 그래.
아, 박래 할 수 있어.
야, 변압기 한번 넘어와, 변압기 넘어와. 그렇지. 어? 아, 진짜 손 안 대고 코풀기.
와, 사람 떨어지는 거 맞춘다.
너무한다.
어, 잠깐만. 어.
타로야, 목숨은 그렇게 함부로 버리는 거 아니야?
타로 잘 가. 오, 방금 봤냐?
왜요?
방금 고렘 있는데.
아? 레알 땅에 나 밀었어?
방금 레알이가 고렘 밀었는데.
레알아?
진짜요?
인생 힘들게 살지 마라.
진짜요?
아, 저 친구 위험한 친구였어.
아, 이번엔 좀 오래 살아야지. 장수가 꿈입니다. 내 이름은 장수원.
골프공 머리에 힘을 보여주마.
장수가 꿈이죠.
여기서 가장 안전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돌아간다.
아, 패드 놔야겠다.
아, 뭐야?
뭐야?
누가 터졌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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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뭐야,
뭐야,
저거 뭐에 터가지고 저거 맞지?
뭐야,
떨어진다.
어?
뭐야?
하늘에서 드럼통.
야, 하늘에서 팝콘이 떨어져.
어, 문어다, 문어, 문어다.
문어인데 이거?
야, 여기 뭐야?
이거 그 소세지, 소세지.
소세지? 이거 팝콘 아니었냐? 팝콘?
안녕하세요, 슈퍼스타 K 조문근입니다.
어, 뭐야?
어, 뭐야, 저거 왜 떨어져?
나 드리블했어 방금.
오, 메시?
아,
버스.
어, 왈도. 왈도 공격했어.
레아라. 뭐해, 뭐해 임마.
형, 이거 차 타면 내려가지 않을까요?
한번 내려볼까?
그래요, 그게 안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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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사모장 차 타고 있는 그 자세 그대로 내려갔어.
무장형 무장형 참 안 된대.
아, 니네 왜 이렇게 눈치를 봐? 빨리 가, 남자답게.
왜 나를 쏴? 대박치네.
이렇게 피해주고.
야, 남자답게 가자.
가고 있잖아요, 형님.
어, 가자. 빠르게 가자, 빠르게.
저 신호등이 지나간다.
파이팅 넘치게 가자, 파이팅 넘치게.
눔눔눔눔눔눔눔눔눔눔.
아, 앰뷸런스 보기 싫어. 나 앰뷸런스에 죽었어.
토니 스타크.
죽었어.
여기 무서워, 여기 무서워.
중쾅.
왈도야, 도망쳐, 왈도야.
월더큰!
다가왔어.
일 인칭이야. 아, 일 인칭 빡치네.
왈도 형이 나한테 날라차기를 줬어.
저팀
왈도 진짜 편하게 잔다.
아, 저, 저 대자로 잘게요.
우리 팀 다 죽었다.
어,
너희들의 그 희생 우린 잊지 않을 것이다.
어, 야, 우리 팀만 남았는데?
오, 지금 타로, 레알.
복수해야죠.
야, 여기서 한 명 희생해라.
여기서
어이? 뭐야, 피했어.
나의 순으로 희생해라, 나의 순으로. 어? 안 쐈어.
어?
어, 살았다.
살았어.
뭐야, 뭐지, 내 생존력 왜 이러지?
살았어.
날치형도 살았어요?
이제 그 다음에 가. 이제 죽어.
다음은 레알다이가 한 번 더.
안녕히 계세요. 아.
아니야, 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와, 진짜 잔인하게.
야, 저거 터질 때까지 기다리자.
예.
좀 뒤에서 기다리자. 차 터진다. 아, 차 터트리지 마.
그러지 마.
그걸 어디 마.
아니, 그걸 피해.
우와! 우와, 씨. 사람을 살리는 거 아닙니까, 앰뷸런스는?
아직 하나 남았었습니다.
토니 스타크가 정비하려고 만든 거랍니다.
아, 저거 왜 안 터지지? 그냥 갈까? 야, 타로야, 먼저 가봐라.
예.
야, 지금 늙은이 두 명 냅두고 한번 가봐라.
잘가, 타로야.
타로야. 어, 살았어! 야, 타로 같이 가자!
아, 기다.
타로야, 내가 구해줄게!
빨리 빨리 오세요.
어, 간다, 간다.
우와, 타로.
야, 날치형은 보험으로 냅두고 우리 둘이서 가자. 음. 삼십 대 내비두고 이십 대에서 캐리하자.
오, 너무 작은데?
보험왕.
잠깐만, 저거 타로야? 오.
오.
야, 하키다.
뭐지? 어떻게 터진 거지?
Surprise, motherfucker.
서프라이즈. 야, 여기서 여기서 나오겠네요.
날치형 삼십 대 힘을 보여줘.
삼십 대 힘을 보여줘.
어, 에이스다.
아재.
에이스는 금방 죽는다는데.
제가 예언합니다.
에이스 가자 아니야?
저 기름통 안 터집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아직이고요. 제가 예언합니다.
그냥 떨어져 죽을 것
저기 앞에 저기 앞에 방벽에서 넘어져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떨어져요. 형님 그러다 떨어져요.
기름통 너머에 있는 땅에 떨어져 있는 저 방벽에 기름이 새서 죽네요.
때문에 죽을 것 같아요.
와, 기름 부스터.
야, 형 하늘 날고 있어요.
<laughs> 저요.
둘 다 했어요.
Fire fire.
어, 근데 내가 쏘는 거네.
저격이군.
어, 저도 쏘는 거네.
자, 이번에 진짜 끝까지 간다.
잠깐만요. 저희 저희 싸우지 말죠.
아, 우리 싸우지 말자.
아니요, 여기 스나이퍼요.
동맹.
아, 스나이퍼.
네.
같은 팀인데 동맹을 해야 돼.
낙하산 좀 줘봐.
주지 않아.
아직도.
아, 저기 위에서 팝콘이 튀겨지는구나.
어. 여기 캐러멜 팝콘이요.
아, 어, <laughs> 비싼 거 원하시네.
배달 갑니다.
살 많이 찝니다.
여기요.
아,
항상 항상 발 밑 그리고 하늘 위를 조심해야 돼.
원래 헛짓거리 손모가지 날아간다.
자세가 안 풀려.
저거 왠지 불안한데?
네, 이 헛짓거리에 당했거든.
열청 이거 이 자세가 안 풀려.
밀려고 해.
저거 왜 안 떨어지지?
이 헛짓거리에 당했어.
가도 될까 그냥?
내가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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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그거예요, 그거. 이거 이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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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쏘지 말고. 어, 뭐야?
뭐하냐?
뭐야?
왈도야? 뒤지고 싶어?
야, 야, 야.
떨어진 거
왈도야, 돈 필요하지?
예예예.
어, 내가 돈 줄 테니까 저기 다 싸버려. 빨리 싸버려. 아, 아니 그거 말고.
터진다고 말할라 했는데.
아니 우리 안 쐈는데 뭐야 저거 왜 터짐?
아, 뭐야 그냥 터진 거야?
그거 앞에 불나고 있었어요.
뭐야.
아, 진짜?
그걸 왜 말하네?
터진, 터진다 말할라 했는데 갑자기.
뭐야, 이러-
아, 터진다 말하려 했는데.
아,
나도 잘 남겨놓고.
어.
우리 날치 형, 우리 팀 다 죽었다고 지금 정신 이상해졌다.
도미
도미가 너무 불쌍해.
아, 너무 잔인하게 죽었어.
저프라 넌 죄를 받아야 돼.
아, 날치 형 왜 이렇게 느려요? 빨리 가요. 지금 형밖에 안 보인단 말이야. 빨리 가요, 빨리.
그래 그래.
아,
오지 마세요.
네, 빨리 가세요. 제가 다리 싸드릴게요.
아니 아니.
아, 거기
야야야야야야.
이걸
남은 건 저펄 뿐인가?
저펄이?
오, 저펄.
저퍼리를 믿어요.
이걸 저펄이?
예.
저걸 저펄이?
아, 저펄 죽었군.
저펄이 못한다.
아, 끝까지 가보자.
끝까지 갈 수 있을까?
내가 진짜 끝까지 간다.
인간 마음이 그런 거라고.
다 그렇죠 뭐.
이번에는 우리가 스나이퍼구만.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와, 다 쏴 죽여버리겠어.
빨리 걸어가 보자고.
난 달려간다.
내가 끝까지 못 가면 아무도 끝까지 보내지 않을 거야.
저프라 빨리 좀 가.
너가 가.
우리 달려간다.
아가
달려간다.
왜 괜찮니?
어 괜찮아. 골반이 나갔어 근데.
아 누가 자꾸 빨리 쏴.
아 잠깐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아.
누가 자꾸 한 템포 빠르게 쏘는 사람 누구?
검은 트럭 누가 샀습니까?
타로 아니야 타로?
자, 검은 트럭.
아니요, 저는 앰뷸런스
터진다.
저거 저거 안돼, 저거 안돼, 저거 안돼.
어 잠깐만.
안돼 안돼 저거 안돼 저거 안돼 저거 안돼 저거 안돼 저거 안돼.
가봐 가봐 가봐.
정신 차려. 저거 안 되는 거야.
저건 안 돼, 저건 안 돼.
저건 안 되는 거야. 저건 이미 다시 갔어.
난, 난, 난 가능해.
아, 야, 정신 차려. 아, 멍청이 따지 말고 와!
살았다.
어, 살았다 살았다. 와, 저걸 사네.
와.
야, 이거 불나 오지 마.
야, 큰일 났다 이거. 야, 밖에 멍청이 새끼가!
아니 저 불나간 거.
아, 야, 뭐 하는 거야?
내가 죽은 이유는 just person이다.
끝까지 가자며.
Just person이야.
야, 뭐, 뭐 했어요?
범인이 just person이야.
한거 없는데.
범인 저팔.
야, 방금 빨리 가.
달려볼까?
여러분 눈치 보지 마시고 뛰세요.
야!
형, 저 손 잡아줘요. 저 무서워.
어, 후라 왜 죽었어?
뭐야?
후라 뒤에 있었는데 스플래시 데미지가 엄청 셌네.
어이구, 이제 이제 우리 좀 봐줍시다. 뒤에까지 갈 수 있게.
잠깐만, 쟤, 쟤 죽은 자세 진짜 웃기다.
야, 나 just person 때문에 죽었어.
걸쳤어.
저 때문에. 저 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잘 가.
어떡하지?
하나요?
수영이 살았나?
하네요.
살았네.
수영이 여기서 죽을걸? 그렇지.
꼭 마네킹 같아.
다음은 볼도쿤.
밖에 없어요.
보르도 보르도 보르 보르도.
보르도쿤.
왈도가 끝까지 간다.
앰뷸런스 조심하세요.
난 쏜다.
오.
엿먹어라 세상아!
핵이 넘친다.
형, 제가 위에서 봐드릴게요.
야야야야야야 타이밍 제조. 나 지금 일 인칭으로 간다.
지금!
지금 하는 척하면서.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저희가 저희가 위 봐드릴게요, 형.
자, 지금 지금.
그래, 그래.
제발 듣지 마.
아니요, 형.
야, 무서워.
형 지금 위아래 위 위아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이제 뒤로 뒤로 뒤로.
아, 저걸 왜 쐈어?
야,
야야, 그거 터져요.
야. 저걸 쏜 이유가 있구나.
더 뒤로 갔어야죠.
야, 저걸 쏜 이유가 있었구만.
어디로 못 가.
아니,
트럭을 넘어가 버리면 됐잖아.
아, 불났는데 어떻게 가 저거. 음, 음 가고 말해.
이거에는 뒤를 보지 않는다면서요.
어, 가고 말해.
훈수 훈수 오진다 진짜.
어. 마지막 판이에요.
이게 막판이야?
네.
헐.
저쪽에 이기면 끝나요.
그러면 중간까지 가게 하죠.
그러니까 저 흰색 가스통까지는 봐줍시다.
아니야.
간다.
사람이 모이면 원래 한 명은 배신하기 마련이야.
그게 니겠지 쓰레기야.
이제 내부 분열 일어날 거예요, 후라요.
아니 아니 어. 그럴 줄 알았어.
아, 내 눈앞에서.
그러니까 왈도 형.
어, 야, 밀지 마.
아, 아, 아.
저희 모장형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저희 살려주세요.
들었다. 나 아직 살아있다. 들었다. 이제 죽는다. 안녕.
<laughs> 죽기 전에 들었어. 죽기 전에 들은 말이 그런 거였어?
어, 왈도 깔렸어. 왈도 깔렸어.
아니 아니 왈도 살았어요. 왈도 지금 밑에서 앰뷸런스 정비하고 있는 거였어.
안 터뜨릴게요. 안 터뜨릴게요.
좋아. 나중에 왈도 군대 가면은 너 정비병 가면 되겠다.
아니 왈도 형 여기 있는데요. 왈도 형 벌써 여기까지 왔어.
야, 우리 영차 영차 잘한다.
어.
어, 잔다. 트럭 잔다. 잘 자.
다 잘가.
아,
잠깐만 저거.
잘한다 잘한다.
어떡하냐?
야, 골프공 왜 그래? 빨리 앞으로 가.
전기통.
야,
제물로 바쳤습니다. 저희는 살려주세요.
진짜 왈도 안타깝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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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앞에 지금 난리 났는데? 빨리 가, 빨리 가.
야, 쟤네들 다, 다 떨어뜨린다.
어, 쟤네 다 떨어뜨린다. 어, 한 명이 폭주한다. 한 명이 폭주한다.
야!
어, 이거 어떻게 하지?
거기까지만 봐주라고.
한 명이 에반게리온 초옥이다.
네. 아니, 많이 봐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야, 우리를 너무 얕잡아 보는데?
타로야, 내가 손 잡아줄게.
그럴 만도 하지.
너, 너 꺼져. 너 배신할 것 같아.
그럴 만도.
그래, 좀 봐줘라.
아, 내가 앞에 가야겠다. 답답하네 진짜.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이런 건 딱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그래서 누가 전기 올라가지고 죽는 거 개꿀잼.
타로야, 나 손 잡아주라. 손 잡아줘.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손 잡아줘.
손 잡아달라고.
야, 그냥 박냄 죽일래?
아니요, 잠깐만요.
너 이거 맞다고 머리 깨버린다 진짜.
메이지가
내가 봤을 때 박냄이 제일 요주의 인물인데. 야, 가, 가. 여기 안전해.
박냄아,
안녕하세요, 제 동지입니다.
어, 너의 동지야?
제 동지입니다.
가면도 없잖아 너 지금.
너 새 아니잖아 지금.
너 인간이야.
박냄, 박냄 go go.
오케이, 박냄 go go. 오.
어, 야, 불라, 불라, 불라.
이거 이거 약간 도망쳐야 될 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에 차 큰 거 하나 있어. 차 큰 거 하나 있어.
깔렸어.
뭐야 이거?
아, 안 깔렸어, 안 깔렸어, 안 깔렸어.
나는 배황색 팩이다.
달려라.
가도 될 것 같아, 가도 될 것 같아.
여기서 멈춰 이제.
아!
어, 네가 야 박래미가 팀킬한 거 난 목격했어.
어,
안돼.
여러분, 이 선을 넘어오시면 안 됩니다.
왜 너 죽냐?
뭐 쏘냐?
넘어오시면 안 됩니다.
아, 그래? 그...
저거 박냄 죽을까?
아니야, 아니야. 박냄 안 죽을 것 같아. 오, 그렇지, 그렇지. 위에 차 두 개밖에 안 남았다. 좀만 더 가자. 아, 저거 좀 힘든데? 저 전기? 아, 아, 야, 뭐야? 야!
오.
야, 이씨! 야, 레알다이가 나한테 knee kick 날렸어.
뭐야, 어디 가셨어?
야, 레알이가 나한테 knee kick 날렸어. 와.
와. 어, 지금.
니들이 대신 깨줘라.
오, 오, 안 돼! 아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갑니다. 저 갑니다. 저 갑니다.
내 소원을 대신 이루어줘라.
점점 모두가 다 죽어가고 있다.
아니, 아, knee kick 날렸으면서 죽으면 어떻게 레알아?
아니, 저는 아무 짓도 안 했습니다.
타로밖에 안 남았다. 타로밖에.
타로밖에 안 남았어?
나 꽤 많이 왔어.
타로가 캐리한다.
내가, 내가 고래 죽을 때 뒤에서 봤는데 저거 똥침 시계 맞아가지고 점프하면서.
아니, 저거 지금 쏘지 마. 어, 그래. 그거.
어, 어, 어.
깼다, 깼다.
어, 타로 거의 다 왔다. 타로 거의 다 왔다. 어, 어. 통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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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크.
타지마, 타지마, 타지마.
아, 타면 안 돼, 타면 안 돼. 타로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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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야!
오! 오, 거의 뭐 태양의 후예.
야, 거의 재난 영화.
거의 뭐 송혜교.
야, 조심해.
야, 통크, 통크! 통크! 옵티머스 프라임! 여기서 오른쪽으로 점프!
야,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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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좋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왈도 진정시켜. 왈도 진정제 놔줘라, 홍어라.
예?
왈도 진정제 하나 놔줘라.
예.
아, 내가 내가 하는 것 같아. 내가 하는 것 같아.
좀만 더 가면 돼. 야, 계단. 어, 앰뷸런스 위에 앰뷸런스!
야, 무섭다 이거.
여기 구멍 뚫려 있어, 이 바닥에.
오.
야, 저거 타라, 저거 타라.
아니야, 아니야, 타는 거 아니야, 타는 거 아니야. 타면 안 돼, 타면 안 돼. 그렇지. 어, 타로야, 타로야. 오! 오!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이걸 살았다. 와. 타로 거의 성령인데? 와.
지금 위아더.
와, 위소령, 위소령.
떨어졌냐?
우리 지금 모두 한 마음이야. 타로야!
밸런스야, 너 밸런스.
어! 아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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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아깝다.
아, 진짜 아깝다.
아,
아, 거기만 가면 알피지였는데.
아, 나중에 한 번 더 해야겠다.
아까워.
개빡친다. 자, 자, 손에 땀을 쥐었다.
근데 아.
이겼어.
와, 최소 뭐 월드컵 결승전 보는.
그러니까 나 우리나라 응원하는 줄 알았어.
아,
만큼은 적고 아무것도 없었다. 그냥 하나였어.
나도 응원, 응원했어 마지막에.
그래, 그 니네 왜 쌌어? 뒤질래?
그래, 왜 샀어?
응원했다면서 뒤질래?
누르라고. 빨리 눌러!
아, 잘 가!